냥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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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게 귀여워. 안녕하세요, 조동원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결투 챌린지. 제 마지막 스테이지인 해저의 결투대장 하나 남았고, 여기는 요런 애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알파카니 맴매 선생이니, 저 빨간 애는 빨간 하이에나인데 이름이 무슨 레드 에너지? 뭐 그런 이름이더라고요. 어쨌든 빨간 하이에나. 시작하면 알파카가 먼저 나오네요. 여기 이제 특징이 좀 1대1로 싸워야 되는 맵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꺼낼 수가 없어요. 일단 출격 제한이 한 마리입니다. 일단 돈을 버는 게 좀 중요하니까 처음에는 캉캉이, 또 캉캉이가 딜도 세기 때문에 아마 저 알파카 혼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받아라! 아, 그리고 참 캉캉이는 당연히 풀분응입니다. 알파카 살아남는다 특능도 있네요. 잡을 줄 알았는데 저 살아남는다 특능 생기면서 공업이 켜지는 바람에 죽었네요. 이러면 돈을 못 벌리잖아. 다시. 아, 당연히 잡을 줄 알고 지갑원만 겁나게 하고 있었는데. 버텨! 한 방만. 못 버티나? 못 버티네요. 네, 캉캉이로는 알파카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해롱이! 1대1의 최강자 해롱이! 아우, 역시 1대1은 해롱마가 최강자죠. 짱입니다. 하지만 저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? 저 빨간 하이에나는 왠지 못 잡을 것 같지 않나요? 느낌이? 열파도 쏘네? 이거 그냥 못 잡겠는데요? 해롱마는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저렇게 열파를 쏴대면 가까이 갈 수가 없죠? 벌써 공업 켜졌는데 뭐 갈 수가 있나 이거? Oh my god. 그 열파는 반칙 아니요? 요번에 최근에 뽑았던 흑이즈로 가겠습니다. 흑이즈는 이제 열파 데미지 무효기 때문에 아쉬운 게 이제 얘네가 흰적 무속성 극딜인데, 아 극딜이란다, 초뎀인데 쟤는 지금 빨간적이죠? 그러면 초뎀은 안 들어갈 거고 열파만 안 맞는 거죠. 아, 그래도 지금 히트백을 한번 시킨 거 보니까 딜 쏠쏠하게 넣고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이거? 공업의 힘을 보여줘! 과연 누가 먼저 죽을 것인가?
저 빨간 하이에나가, 오, 역시 흑이즈가 이겼습니다. 흑이즈가 빨간 하이에나보다는 세다는 거. 하지만 여기서 죽겠죠? 네, 한 방에 맴매 선생한테 한 방에 죽었습니다. 바로 이럴 땐 카이죠. 카이는 떠적에게 질 수가 없어요. 이건 무조건 카이가 이깁니다. 이건 무조건 무조건. 맷집도 좋고 한방딜이 또 은근히 좋아요. 카이가. 공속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어차피 1대1인데 뭐 공속이 뭐 빨라봐야 뭐. 빠이야. 아, 네, 맴매 선생 잘 안 죽네요 역시. 빠이야. 잘 안 죽길래 좀 짤딜이라도 넣어보려고 대포를 쐈어요. 빠이야, 좀 죽어 이놈아. 네, 죽었네요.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가서 성을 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맴매 선생은 어차피 카이 같은 거 들고 가면 되니까, 아니면 뭐 적어도 문어단지 뭐 이런 거 들고 가면 되겠죠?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, 두 번째 그 빨간 하이에나, 요 스테이지는 그 빨간 하이에나가 제일 문제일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좀 난적일 것 같습니다. 제일 처리하기 어려운 적일 것 같아요. 뭐 배다 이런 걸로 잡을 수 있으려나? 안 될 것 같기도 한데. 자, clear clear rare ticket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